안녕하세요. 강남할매입니다. 제가 오늘은 파김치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는데요. 우선 이제 파김치 담는데 이건 요즘은 이제 노지 그 쪽파가 나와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다듬을 때 이 끝자락을 뜯습니다. 뜯는 이유는 이 저 소금으로 절이지는 않거든요. 요 안에 어, 간이 배라고 이렇게 제가 자르고, 근데 안 잘라도 되는데 안 잘랐을 때 그거는 뭐냐, 이게 여기가 통통하게 살아있어요. 그러면 이 절여 담아 놓으면은 이렇게 부풀어 올라와요. 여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제 이 한두 개 정도는 잘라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다듬을 때 다듬고 나서 이렇게 가지런히 뿌리는 뿌리에도 이렇게, 이렇게 모아놔야 돼요. 이게 막 흩어지면은 음, 양념할 때도 힘들고 드실 때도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잘 모아놨다가 이제 물을 쭉 빼게 돼요. 쪽파는 물을 쭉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양념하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제가 양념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늘을 많이 넣거든요. 마늘을 많이 넣습니다. 파는 이제 한 단 정도 되는데 국자로 하나, 하나 정도 좀 이상 넣어도 돼요. 마늘을 많이 넣어도 맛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 저는 이제 젓갈을 세 가지를 넣는데 까나리 액젓, 까나리 액젓을 요거를 이제 한 반 국자 정도 넣겠습니다. 반 국자 정도 넣고, 그 다음에 새우젓을 넣는데 새우젓도 살짝만 해서 한 한 숟갈 정도, 어, 정도 돼서 이렇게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포인트는 멸치 액젓이에요. 이 멸치 액젓은 시중에서 이렇게 그 페트병으로 음, 통으로 파는 건데 그걸 완전히 맑은 멸치 액젓이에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어떤 거냐면은 그야말로 멸치 자체를 삭힌 거기 때문에 이게 뼈가 있어요. 이 자체를 넣을 거예요. 근데 이게 음, 사서 보면 냄새, 그러니까 뭐랄까 비린내가 나거든요. 그럴 때 뭘 넣냐면 소주를 넣습니다. 그러면은 비린내가 좀 덜 나요. 그래서 소주로 좀 섞어서, 이게 멸치에서도 제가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요거 한 두 개 정도, 이 정도 넣고요. 그리고 설탕도 좀 많이 넣습니다. 왜냐면 이게 좀 짭짤하니까. 음, 하나, 둘, 세 개 정도. 음. 지금 한 단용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는 붉은 고춧가루는 안 써요. 고운 고춧가루를 쓰니까 이게 한 단에 보통 요거 국자로 두 개 정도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좀 양념이 있었으니까 하나 정도 해서, 좀 너무 빨간 게 싫다 그러면 하나 반 정도 넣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좀 양념이 진하게 할 경우는 이걸 두 개 정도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이 정도로 끝나고, 요거는 이제 만약에 버무리는데 국물이 좀 되다 그러면은 매실청을 좀 넣으셔도 관계는 없어요.
그리고 생강은 저희는 파김치 할 때는 생강을 안 넣거든요. 근데 이제 물론 그 전라도식에는 약간 생강을 조금씩 넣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안 넣고도 맛있다고 하니까 제가 안 넣지는 않아요. 자, 이거 끝나고, 자, 요거를 치우겠습니다. 그 제가 이거 통깨를 여기다 준비해 놨거든요. 이건 나중에 버무린 다음에 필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제가 아까 파 한 단 정도 남았잖아요. 이걸 가지런히 한 거를 여기다 놔 넣는데 이건 섞으면 안 돼요. 자, 여기를 이렇게 잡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를 이렇게 묻혀, 뿌리에만 돌리면서.
머리지. 뿌리가 아니고 다 머리.
어, 파, 파 머리, 파 머리에 이렇게 양념을 묻히세요. 골고루. 근데 이제 이게 다 안 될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요걸 이렇게 돌려. 돌리면 자기 그 자체 양념으로 다 이게 묻혀줄 수가 있어요. 섞어져. 이렇게 해서 또 빠지는 거는 또 이렇게 가지런히 놓고, 어느 정도 이 머리에는 다 양념이 묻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할 때 막 섞으면 안 되니까 눌러서 일단 하고, 그리고 돌려주고. 자, 이거를 이렇게 들어서 다 돌립니다. 그 뿌리에는 살짝만 묻혀주면 돼요. 왜냐면 나중에 그 양념이 다 스며들어갖고 여기 뿌리에도 다 양념이 스며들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머리에, 뿌리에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많이 안 묻혀도 돼요. 어느 정도만 기본만 살짝 묻혀주면 돼요. 자, 이거를 제가 이제 여기 다 놓고, 자, 여기다 들깨를 뿌리겠죠. 깨를 뿌리겠습니다. 이거를. 그래서 자, 이거 이제 남은 파를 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밀어놓고, 아까 제가 여기에서 이게 지금 양념이 된 것 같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게 물이 생겨갖고 그 어우러져요. 지금 만약에 뭐, 어, 저 같은 경우는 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밀가루라든가 풀을 안 써서 하거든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물반 파반이 될 수가 있어서 저는 그런 풀은 쓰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섞잖아요. 그러면 양념이 저절로 자기가 이렇게 어우러져요. 음. 자, 이렇게 됐거든요. 자, 뒤집습니다. 그리고 여기 남은 양념으로 다 묻혀줍니다. 이렇게 돌려줘요. 그럼 이렇게 안 묻혀진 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양념을 이렇게 걷어갖고 또 묻혀주세요. 사실은 이게 파김치 담는 게 버무릴 때는 그렇게 많이 손이 안 가는데 다듬는 게 시간이 많이 가요. 그래서 그게 이제 파김치는 힘들다는 이유가 다듬는 게 힘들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골고루 양념이 묻혀졌거든요. 자, 여기다 놓습니다. 여기다 넣었거든요. 보이시나? 그럼 지금 이제 국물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보관하냐면은 바닥에다 놓으셔야 돼요. 베란다 바닥이나 아니면 세면 바닥이나 이런 데다가. 아, 자, 여기다 제가 고무줄 꼈잖아요. 이게 양념에 이렇게 하다 보면 고무줄 안 끼면 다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고무줄 끼고 여러분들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했어요. 통깨 있죠? 여기다 뿌려주는 거야. 음, 넉넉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끝났어요. 제가 한, 이게 지금 두 단이거든요. 두 단째인데 요거를 어, 이틀 동안 정도는 바닥에다 그냥 놔뒀다가 뚜껑 덮고 놔뒀다가 이틀 후에, 음, 이틀 후에 이제, 어, 냉장고에다 넣어서 그냥 드실 때 이제 잘라서 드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요거는 저희 가게에서는 파 김치가 맛이 있다고 소문이 나갖고 어떤 분들은 다섯 번씩 리필을 해요. 그래서 요거대로 지금 사실 양념 넣는 게 별거 아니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맛있습니다. 제가 지금 자꾸 이걸 하면서 맛있는 생각이 나서 자꾸 침이 <laughs> 고여. 네, 이제 끝마치겠습니다. 강남 할매였습니다. 네, 됐습니다. 됐나?